오늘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면 마치 꿈꾸는 것 같은 그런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그 대사를 행하신 것이 꿈꾸는 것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바벨론 포로로 그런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아도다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모든 역사도 꿈꾸는 것 같은 은총을 주셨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육십 년 전에 전 세계에서 고통받는 우리 한국 민족이 지금은 세계에 나눠주고 그리고 저들 베풀어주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꿈꾸는 것 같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 찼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백세에 낳았을 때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한 것, 웃음이란 뜻이죠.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을 보면은 놀라운 은총으로 말미암아 웃을 수밖에 없고 기쁨으로 넘치게 해주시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못 이룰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줄 걸 믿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도대체 우리의 웃음을 뺏어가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를 정결케 만들 때 우리에게 웃음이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지나친 자존심을 세우지요. 그리고 내가 환경에 매여서 열악한 환경 때문에 웃음을 뺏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님은 성령 안에서 우리는 기쁘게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웃음을 주시는 주님, 기쁨을 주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영혼도 회복되고 육신도 회복되고 내 환경도 회복되는 기쁨으로 충만한 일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오늘 말씀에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씨를 뿌릴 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그리고 마음의 기분이 언짢아도 그래도 씨를 뿌리면 반드시 때가 되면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헌신하고 씨를 뿌릴 때 반드시 기쁨으로 거둘 줄 믿습니다. 아멘.